멈출 수 없는 인터넷. 알리 추천 와이파이 라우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최신 와이파이 6 기술을 탑재한 GL.iNet Flint 2 라우터를 바로 가져와 봤음. 8스트림 와이파이 덕분에 엄청난 속도로 스트리밍과 다운로드가 가능하다고. OpenWrt 지원으로 원하는 OS로 쉽게 전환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임. 2.5G 이더넷 포트까지 제공해서 빠른 연결이 필요할 때 딱이고 부모 제어 기능으로 가족 안전까지 챙길 수 있음. 게다가 USB 3.0 포트도 하나 있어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잘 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Xiaomi Mi 라우터 B7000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와이파이 전송 속도가 5G에서 2167Mbps, 2.4G에서 400Mbps라니 속도 하나는 끝내줌. 유선 전송 속도도 최대 1000Mbps까지 지원돼서 여러 기기 연결해도 끄떡없음. 특히 IPTV랑 VPN까지 쓸 수 있어서 홈 네트워크 환경 최적화 가능. 디자인도 깔끔하고 메쉬 기능 덕에 집안 구석구석 신호가 빵빵함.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X3000 와이파이 6 메쉬 기가비트 라우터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5G 와이파이 전송 속도가 2167Mbps? 이건 진짜 미쳤지. 유선 전송도 10, 100, 1000Mbps로 완전 빨라서 스트레스 없이 쾌적한 인터넷 가능. 설치도 쉽고 설정 조작도 간편해서 기술에 약한 사람도 금방 할 수 있음. 디자인도 깔끔하고 와이파이 신호 증폭으로 집안 어디서든 빵빵한 인터넷 가능. 게다가 벽을 부수진 않지만 범위는 표준이라 집에서 넷플릭스나 게임하기에 딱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